자, 오늘은 이제 2025년도 수능 20번 문제입니다. 따끈따끈한 킬러 문제죠. 준킬러 문제이긴 하지만 어렵습니다. 그죠? 자, 뭐라고 되어 있냐면 지수함수가 주어져 있고 y는 x와 만나는 점의 x좌표를 k라고 했고 그 다음에 k보다 큰 x 모든 x에 대하여 요 지수함수고, 그러니까 그 앞에 것까지는 이 지수함수가 아니라는 얘기죠. 이걸 만족한대. 이게 뭔 소리죠? 그래서 뭐 이걸 구하라고 그랬는데, 자, 일단 모르겠어. 그래프를 그려봅시다. 일단. 그래프를 여러분들도 그렸을 거야. 이렇게 돼 있을 거고, 뭐 지수함수가 이렇게 그려졌겠죠? 그치? 근데 y는 xy의 교점이니까 이렇게 될 거고, 자, 여기가 k일 거야. 그죠? 그지? 근데 이 k 이상인 것만 그려지는 거니까 사실은 여기는 안 그려지는 거죠. 여기는 안 그려지는 거야. 그죠? 요 상태인 거고, 얘만 5분의 1 x 마이너스 3인 거야. 그럼 이거보다 큰 어떤 x에 대하여, 자, 근데 얘가 지금 보시면 k가 대충 어떤 느낌인 거냐면 이게 y는 x니까 몇과 몇 사이냐면 여기다 1 넣으면 이거 25죠. 그럼 1 넣으면 여기 25니까 1보다 k가 오른쪽에 있을 거고요. 1보다 더 크니까. 2 넣으면 얘도 5죠. 2,5니까 k는 2보다도 오른쪽에 있을 거야. 근데 3 넣으면 1이죠. 3 넣으면 1이니까 여기가 3일 거고 여기가 1일 거거든. 그죠? 여기는 xy 좌표 같은 좌표들인 거니까. 그러니까 k는 몇에 몇 사이야? 대충 느낌은 2하고 3 사이인 거야. 그죠? 그냥 대충 느낌 필요한지 안 필요한지 나 모르겠어. 자, 그랬을 때 k보다 큰 모든 실수에 대하여 저걸 만족한다고 그랬는데, 지금 여기다가 그냥 뭐 t를 넣어볼게요. 여기다 뭐 t를 넣으면, 아, t가 아니라 그냥 알파라고 합시다. 어떤 알파를 넣으면 그 알파에 대한 요 함수값이 5분의 1 알파 마이너스 3일 텐데, 그죠? 걔는 당연히 요 값이랑 같은 거니까 k보다 작죠. 그지? 그럼 봐봐. 얘가 내가 알파를 넣어. 어떤 알파를 넣었을 때 무조건 3알파가 나와야 돼. 모든 실수니까. 그죠? 알파는 지금 k보다 큽니다. 그래서 알파는 k보다 큽니다. 그러면 이 f알파가 뭐라고? F? 5분의 1 알파 마이너스 3이야. 걔가 3알파가 나와야 돼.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렇게 풀었나요? 그죠? 그런데 5분의 1 알파 마이너스 3은 k보다 작죠? 그럼 내가 얘를 뭐라고 놓으면 t라고 놓으면, 자, 여기다 써볼게. T는 5분의 1 알파 마이너스 3인데 걔가 누구보다 작아? K보단 작아. 이런 상태인 거지 지금. 그리고선 얘를 t라고 놓고 알파를 t로 바꾸면 fx라는 함수가 나올 거 아니야. 여기가 이제 가시나요?
아, 우리 이런 문제 풀어봤잖아. 이런 식으로 나왔을 때 여기가 뭐 x라고 치면 원래 x라고 되는데, 그죠? 그냥 알파로 놓은 거예요. x라고 놓으면 이 상태에서 fx 구해봐. 그럼 구할 수 있잖아, 우리 원래. 그죠? 그럼 어떻게 구해? 라고 얘기하면, 자, 여기서 t는요. 5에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3이죠? 그럼 여기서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3은 로그로 쓰면 5의 t야. 그러면 여기서 알파는 뭐야? 알파는 3 마이너스 로그 5의 t야. 그러면 3알파는 뭐야? 3알파는 9 마이너스 3 로그 5의 t야. 그럼 나왔네. 어떤 함수가 나온 거야? 아, ft는요. 9 마이너스 3 로그 5의 t 이렇게 된다는 거지. 이게 어디야? 아니, t를 뭐로 가로를 쳤어요. 선생님, 그냥 원래 일반적인 우리 문제들 푸는 듯이 한 거예요. 그냥 얘를 이렇게 넣고 그냥 이걸 다시 이렇게 바꾼 거야. 근데 여기서 t는 뭐라고? 아까 처음에 k보다 작은 구간이니까 아까 이 그림에서 여기 구간 있죠, 여기. 여기 구간에서 누가 그려진다는 얘기야? 얘가 그려진다는 얘기죠. 저 로그 함수가. 뭐 그릴 필요는 없을 것 같아. 오케이? 자, 근데 문제에서 얘를 물어봤거든. 이건 뭔데? 라고 얘기하면 요 k는요. 얘와 얘의 교점이죠. 그러면 일단 5분의 1 k-3은 k야. 이걸 만족해. 그죠? 그럼 얘는 5에 지금 k의 마이너스 k 플러스 3이라고 쓸게요. 얘가 k고요. 여기다가 세제곱씩 하면 5의 마이너스 3k 플러스 9고 얘가 k 세제곱이야. 됐어요? 근데 지금 여기서 뭐라고 돼 있어? K 세제곱 곱하기 5의 3k? K 세제곱이 아까 얘였잖아. 그럼 둘이 곱하면 얘는 몇이야? 5의 마이너스 3k 플러스 9에다가 5의 3k 곱하니까 3k 죽고 5의 9승이잖아. 그죠? 그러니까 얘는 5의 9승입니다. 이해 가십니까, 학생 여러분? 5의 9승. 그러니까 얘가 되게 이상해 보였는데 이게 뭐였던 거야? 5의 9승이었던 거야. 저 분모가. 그럼 이 전체는 뭐였던 거야? 5의 마이너스 9승. 그러니까 결국은 이 문제는 뭘 물어본 거야? 5의 마이너스 9제곱을 물어봤고 얘는 분명히 k보다 작은 거야죠. 5의 9승분의 1보다 작잖아. 굉장히 작은 여기 어딘가에서의 함수값을 물어본 거니까 얘는 이 함수를 따르는 게 맞는 거죠. 저기다 넣으면 끝나는 거지. 저기다 넣으면 9 마이너스 3에 이거 여기다 넣으면 마이너스 9죠. 마이너스 9 앞으로 튀어나가니까 27. 따라서 정답은 36이 정답이었던 수능 문제입니다.
그죠? 이것도 뭐 굉장히 어려운 문제는 아닌데 약간 오, 특이하긴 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을 거예요. 오케이? 자, 그래서 어떻게 한 거라고 다시 한번. 일단 그래프를 그려봤더니 이 구간만 그려지라 그러고 얘를 해석하래. 그죠? 그럼 뭐 알파를 넣었을 때 뭐 이런 식으로 되고 여기서 우리 이렇게 하는 거는 뭐 여기저기서 많이 해본 거야. 그죠? 치환한 다음에 다시 fx 구하면 되니까. 근데 중요한 건 얘가 뭐가 여기다 써놓을까요? T가 k보다 작은 구간에선 요 함수가 맞다는 거죠. 라는 걸 선생님이 증명한 거죠, 아까. 그죠? 저 함수가 그려질 거고 지금 질문 자체가 좀 특이하게 요걸 물어봤으니까 걔는 이거 갖고 계산한 거고 쳐는 거예요. 오케이? 자, 정리하세요. 자, 오늘 여기까지. 안녕.